네, 선생님, 2부에서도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네.
도전!
호패 Q&A.
네, 호패 Q&A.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이 호패를 보면은 아버지가 두 명인 경우도 있어요.
네. 아버지가 두 명이라고 호패에 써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네. 왜 어떤 경우일까요?
아버지가 두 명인 경우는 첫 번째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이제 재혼을 하신 거 아닌가?
어, <laughs> 이건데, 자, 봐요.
어떻게 아버지가 두 명일 수 있죠?
읽어볼게요.
네.
유학. 유학은 벼슬하지 않은 양반을 말합니다. 유학, 한양에 사는 조중원.
네.
조중원이라는 사람의 호패인데, 아버지는 유학 태두다. 성이 이제 빠져 조태두가 조태두.
네.
그 안동에 삽니다. 안동.
네, 아버지가.
얘는 한양에 사는데 아버지는 안동에 살아요.
네.
근데 뒤에 보니까 생부, 태익이, 생부는 태익이다.
아,
갑신년에 발급했다. 생부, 생부, 부.
진짜. 그러면 생부는 낳아주신 부모고, 양자로 들어갔네.
그렇죠.
아하하.
양자. 그러니까 생부는 생물학자 아버지이고, 그다음 이걸 이 사람은 이제 양자로 이제 앞에 태두란 사람한테 입양되었는데, 그 양자 입양이라는 거는 단순히 그냥 그 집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상속이라든지 굉장히 중요한 어떤 분쟁의 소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명확히 다 밝히고 있는
어, 음, 어. 아, 법적인 효력이 거기에 남겨져 있는 거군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의 그 태두라고 하는 이 사람이 아들이 없었던 모양이죠.
오, 예,
아들이 없으니까 안동에 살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입양되었고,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일단 서울에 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생부는 따로 표시되어 있고, 요 생부 이렇게 표시한 거, 아버지 둘 표시된 경우도 좀 흔하지 않은 그런 호패로 볼 수 있죠.
음, 음, 아, 예. 아, 특이한 호패네요.
양자 입양의 풍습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예.
글자를 파다가 틀렸어요.
아, 오타가 났군요. <laughs> 어, 예.
어디다 놨어? 그러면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그거, 하다가 틀렸는데, 이제 서민들이 돈도 없고 그러니까, 대충 이제 뭉개버리고, 지워버린 다음에, 다시 밑에 썼을 것 같은데요.
파다가 틀렸어. 그거를 보여주는 호패가 하나 있어요.
아, 아,
<laughs>
아, 이게 나무 하나하나가 또 보통 뭐 대추나무, 뭐 이렇게 좀 좋은 나무들도 이 지금 우리 현대에서 그 도장으로 쓰이는 그런 나무들인 것 같아요.
이 호패를 보면 함양에 사는 유학 권병 팔인데 여기 옆에 구멍이 하나 있죠.
<laughs> 팠네. 네. 네.
원래 내려오다 그걸 잘못 써가지고 이렇게 한 거죠.
아,
내 생각에는 뭘 파다가 잘못됐을까? 그 팔자와 비슷한 글자겠죠.
네. 네.
아마 들립자, 들립자.
아, 들립자로 잘못 써가지고.
들립자는 이렇게 쓰잖아요.
네.
이렇게 쓰잖아.
음.
<laughs> 근데 이게 이제 너무 명확하게 팔자하고 좀 구별이 안 되니까 이 팔자잖아요.
아, 그러지 않았을까.
그렇지 않다면 굳이,
굉장히 쉬운 글자인데.
그래서 권병 팔씨의 원래 글자는 모르겠으나 오타 났을 때,
네, 우리가 또 그렇게 우리 그 탐정님께서 또 추적을 해보시는 거군요.
우리도 이제 글자 쓰다가 잘못되면 수정 테이프를 붙이고 쓰는데, 호패도 글자 틀린 경우가 있더라, 이 말이죠.
어, 아, 좋습니다.
재밌죠?
아,
그 다음에, 노비도 호패를 쳤을까요?
그 신분증이니까 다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노비인데?
예.
그러면 노비는
노비.
만약 있다라고 한다면 뭐를 강조해서 새겼을까요?
누구의 노비인가?
그렇지.
아, 그렇죠, 그렇죠.
재산이니까. 노비는 재산이거든.
예.
그럼 노비가 도망갔어요.
몸에다 직접 낙인을 찍어버리는 <laughs> 그런 그 영화 드라마 있었는데.
<laughs> 그게 아니고, 뭐죠? 드라마 제목이 뭐죠? 추노, 추노.
아, 진호.
노비가 도망갔어요.
예.
무슨 죄가 있을까요?
그,
절도죄.
노비가 도망가면, 어, 그러네요.
재산을 훔친 거잖아. 절도가 되는 건데, 노비 호패도 16세 이상의 모든 남자가 다 차야 돼요, 호패.
예. 아,
다만 여자는 차지 않습니다.
예.
이게 노비 호패예요.
그, 아, 노비, 노비. 아, 노비 스타일이네, 완전히.
재질 자체가 굉장히 잡목인데 좀 허접하죠.
예. 예.
근데 낙인을 찍었죠.
예, 낙인 찍었어요.
그다음에 이 줄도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한 적이 있죠.
예.
굉장히 귀한 겁니다.
오, 이게 오히려 희소가치가 더 있네요.
왜냐하면
예. 노비.
양반 아주 귀한 상하호패가 있고 노비호패가 있습니다.
예. 예.
후손들이 뭐를 자랑스럽게 생각할까요? 후손들이
어, 그거겠죠.
상하호패죠.
그렇죠.
그거 보존하겠죠.
예.
많이 남아있겠죠.
예, 이거 버려버리겠죠, 막.
이건 어떻게 해요?
버려버리겠죠.
흑역사니까 또 불태워버리겠지.
어. 우리 집안에 이런 사람 없었다. 다.
그래서 이 호패는 아주 귀하고 남아있는 게 거의 없고, 제가 알기로는 거의 우리나라 국내 유일한 노비호패입니다.
오, 오, 레어 아이템이네요.
그리고 상하호패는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아,
그래서 이 사람이 이름이 순철인데, 이노 순철이죠.
네.
이씨 집안의 노비 순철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사람이 죽어서 이걸 남김으로써 뭐랄까 그 양반 호패보다 더 귀한 대접을
노비. 예. 예. 지금 현재 받고 있네요.
받게 되니까 그 신분적 그 차별의 한계 극복한 거지.
예. 예. 어우, 그러네요.
출생한 호패죠.
어우.
용흥리 제1통 1통 내 2호의 이씨 집안의 노비 순철.
근데 이 호패만 보더라도 어떤 계급이 보이네요. 좀 이렇게,
귀한 호패입니다. 노비 순철의 호패.
오,
자, 이제 마지막 Q&A입니다.
네.
왕은 호패를 쳤을까요?
왕은 호패가 필요 없지 않습니까? 그냥 왕인데.
솔선수범해야지.
아,
자, 대통령 주민등록증 있습니까?
당연히 있죠.
국왕은요?
있어야죠.
있어야죠.
예, 왕은 호패가
그럼 국왕의 호패는 뭐라고 썼을까요?
예.
왕이라 썼을까? 손바닥에 왕 쓰듯이?
<laughs> 뭐라고 썼을까? 일단 호패의 재질도 또 궁금하고요.
호패 제재는 상하겠죠.
아, 아이고, 거기에다가 뭐라고 썼냐?
상하겠고. 거의 그 정확히 그런 왕에 대한 기록 이런 건 없는데, 왕 호패도 지금 남아있는 게 거의 없는데, 고종 황제의 초상화가 이렇게 있어요.
예.
국립중앙박물관에 가면 고종 황제의 초상화가 있는데, 여기 가운데 호패가 이렇게 있어요.
예. 오, 상아색으로 되어 있는 호패가 보이네요.
있죠? 근데 여기 보면 자세히 확대해 보면 보여요.
예? 뭐라고 써져 있는지.
예. 뭐라 썼을까요? 왕? 황제? 확대.
뭐라고 썼어요?
갑자년에 갑자년에 이걸 발행했는데, 갑자년에 등극했다.
예?
보통 국왕이 되는 걸 등극했다 그러죠.
예, 등극했다.
등극. 뭐 그 비슷한 표현을 쓴 것 같은데, 등국이라고 썼어요.
등국했다. 등국.
임자년에 태어났다는 연도 나오고, 갑자년에 왕이 되었다. 위에는 뭐라 쓴지 잘 모르겠는데,
아, 등국이라고 썼다는 거죠.
등국이죠, 등국.
아, 아까 우리 선비들이 무슨 그 벼슬을 얻었다 이런 것처럼 왕은 최고의 벼슬이니까 등국을 했다.
그렇지, 그렇지. 등극 그런 의미 같아요.
아, 나라의 최으뜸으로 등극을 했다.
처음 봤죠? 나라의 어떤 올랐다 그런 뜻이었죠.
으뜸. 그렇죠. 와우, 대박인데요.
<laughs> 또 혹시 궁금한 거 없어요?
이거 가격이 궁금합니다.
아, 가격요.
<laughs>
몇 점이요? 세어볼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아이씨, 모르겠다. 20개 정도 되겠는데.
이 뭐 대나무 같은 걸로 만든 호패도 있습니까?
대나무, 아, 죽패도 있어요. 우리가 보니까 경매 나오고 보니까 보이던데, 예, 흔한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종이로 만든 것도 있어요.
네.
한때 어떤 때는 또 종이로 만들더라고.
그 이미지 주민등록증 같이.
뭐 그런 식으로. 보통 이 호패는 경매에 나오면 싼 건 5만 원, 비싼 거는 뭐 10만 원, 20만 원 정도 평균이고, 아주 귀한 호패는 이제 상아 이런 건 한 200만 원.
아. 이것도 그러면 이제 가끔씩 경매 사이트에 그 심심치 않게 나옵니까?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거 지금 20개지만 이것도 한 뭐 모은 기간 치면 한 20년 정도 모은, 15년, 20년 모은 거예요. 가끔 나올 때마다 모으는 거지.
어우, 대박인데요.
요 한
이것만 해도 한 2, 300만 원 될 것 같은데요.
20개 치고 평균 한 20만 원 잡으면 한 400만 원.
네. 400만 원 될 것 같은데요. 아우, 이게,
그 내가 이제 집에 이렇게 이제 담아두고 있으면 가끔씩 안에서 막 소란스럽게 아우성을 막 쳐.
네. 그게, 이게 돈이 움직이는데.
답답하다고.
나오게 해달라고. 아무튼 오늘 호패 Q&A 1편, 2편, 10개 또 많은 공부가 됐습니다.
예, 예.
또 다음 주도 또 기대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